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요즘 들어 기운의 상기 증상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등이 막혀 있고 머리와 목이 뻣뻣하게 당기고 머리 위로 솥뚜껑을 덮어놓은 듯 묵직하고 어지럽고 눈두덩과 광대, 볼과 귀, 목과 입안이 화끈거리고 참 증상도 다양합니다. 이런 분들 중 많은 분들은 명상이나 기운 수련을 하신 분들이고 또 호흡을 금지옥엽처럼 몰입하셨던 분들입니다. 저 또한 기운 수련을 하고 전하는 1인으로서 한숨 어린 자괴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수련하지 않았으면 다치지 않았을 텐데, 억지 호흡을 하지 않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사람들은 나의 물질적 육체의 작은 자극에도 참 민감합니다. 방어기작을 잘 발동하여 조심하고 또 조심하여 하나뿐인 육신을 잘 모셔야 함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육체를 굴러가게 하는 또 다른 육체 구성의 한 축인 기운과 기운 시스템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함부로 다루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는 기운에 대한 올바른 인식의 부족과 기운의 느낌에 이끌리는 막연한 호기심 및 신비감 때문이겠지요. 그리고 기운의 느낌을 갖는 것은 무조건 좋을 거야 라고 간주해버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기감에 대한 동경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운동을 하거나 약물 또는 음식물을 대할 때 매우 신중합니다. 나의 육신이 매우 깨지기 쉬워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할 그릇이니 그 그릇을 단련하거나 채우는 행위를 조심스럽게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알고 있나요? 우리의 육체를 가동하는 기운과 기운 시스템이 물질적인 육체보다 훨씬 미묘하고 정교해서 더 쉽게 깨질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기운과 기운 시스템이 물질적 육체에 미치는 영향이 강력해서 육체에 좋은 보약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 다루면 몸을 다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렇게 구구절절 말씀드리고 나니 뭘 그리 민감하게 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기운에 몸담고 있는 저는 일반 분들이 인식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케이스를 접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운의 막힘, 역전과 뒤틀림 등의 기운의 불통과 불균형, 소위 상기증과 이로 인한 육체의 아픔에 괴로워합니다.
또한 병의원에서 진단되지도 않으니 혼자만 꿍쿵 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병증은 기운 수련을 하지 않는 이들보다 기운 수련을 하는 분들에게서 훨씬 높은 빈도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결과는 나에게 맞지 않는 수련을 억지로 했을 경우에 발생됩니다. 특히 의념의 힘으로 자연스럽지 않게 호흡의 속도를 늘리거나 멈추는 행위, 기운을 억지로 돌리는 행위를 하는 경우에 빈번합니다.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연스러운 호흡, 자연스러운 운기를 하면 됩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이란 우리 몸이 필요에 의해서 요구하는 호흡에 맡기는 것입니다. 인간의 호흡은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만 의식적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기운 수련에 동원되는 호흡은 의식적인 호흡으로 대뇌피질에서 중추적으로 컨트롤합니다. 무의식적 호흡은 뇌의 연수에서 관할합니다. 따라서 의식적인 호흡과 무의식적인 호흡은 그 컨트롤 타워가 다르니 의식적인 호흡을 아무리 길게 느리게 연습되었다 한들 무의식의 호흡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연스러운 의식적 호흡이란 길고 느린 호흡이 아니라 우리 몸의 요구에 맞춰진 무의식의 호흡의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호흡을 말합니다. 가슴에 손을 대고 가만히 나의 무의식의 호흡을 지켜보고 그 리듬을 익혀보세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하는 호흡을 그 리듬에 맞추어 부드럽게 해보세요. 기운의 흐름, 운기 또한 기운의 길이 있고 기운이 있으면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기운이 많고 강하니 저절로 제 길을 거침없이 흘러가는 운기가 진정한 소주천이요 전신주천입니다. 강물과 같이 기운은 본시 절로 움직이는 존재이니까요. 운동과 마찬가지로 기운 수련도 좋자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해서 다칠 일은 아닌 것이죠. 모든 것의 힌트는 자연스러움에 있습니다. 억지로 될 일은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방식을 추구하고 저절로 되는 자연성을 깨쳐보세요. 감사합니다.